자, 이 차 방정식 세 번째 유형입니다. 제목은 자, 이제 조금 이제 고등학교스러운 문제가 나오네. 자, x제곱의 계수가 무리수인 이 차 방정식 풀이. 자, 이제 음, 여기 에이비씨 자리, 그치, 계수 자리에 무리수가 또 나타나면서 이 차 방정식 풀라는 문제가 나와요. 알았지? 자, 요령만 알면 되지. 여기 봐봐. 이 차항의 계수가 무리수인 이 차 방정식은 양변에 적당한 무리수를 곱하여 계수를 유리화한 후에, 어, 뭐야, 유리화를 하래. 분수도 아닌데. <laughs> 자, 무리수를 유리수로 고치는 걸 유리화라고 하니까 꼭 분수에서만 적용되진 않아요. 알았지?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야. 봐봐. 이 차항의 계수가 루트 삼 마이너스인데 얘를 유리수로 고칠 거야. 고치는 이유는 그래야 좀 계산하기가 편해서 그래요. 알았지? 자, 그래서 얘가 루트가 사라지게 하려면 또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지. 루트 삼 곱하면 되겠네. 이러면 안 돼. 이건 유리수로 바뀌지만 요건 또 다시 무리수로 바뀌니까 왔다 갔다 할 거야? 아니지. 자, 그래서 다항식이면 항이 두 개짜리 유리화하려면 합차 공식을 썼었잖아. 그치? 자, 합차 공식 써야 돼. 합차 공식. 자, 첫 번째 문제는 그러면 양변에, 그치? 루트 삼 플러스 이를 곱하겠지. 여기를 싹 곱하는 거야. 알겠죠? 자, 여기 이 차항에다 곱해주면 삼 빼기 사지. 그치? 그럼 뭐가 돼? 삼 빼기 사니까 어, 마이너스 x제곱이죠. 마이너스 x제곱. 됐지? 자, 그 다음에 요 일 차항에도 얘를 곱해주니까 그대로 쓰면 돼요. 루트 삼 플러스 이 엑스 요렇게. 그 다음에 요거랑 이제 요거랑 곱해야 되잖아. 맞지? 자, 곱하면 어떻게 되겠니? 이렇게 곱하면 삼 루트 삼. 아이고, 아이고. 이것도 분배 잘 해야 돼. 자, 삼 루트 삼. 그 다음 얘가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삼. 자, 얘가 이렇게 곱하면 삼 루트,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플러스 육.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이 루트 삼. 자, 그러면 삼 루트 삼에서 이 루트 삼 빼니까 루트 삼이겠고, 여기 상수는 플러스 삼이겠고. 됐죠? 됐나요? 자, 근데 이 차항 계수가 또 음수니까 양수로 고쳐서 정리를 하자고요. 자, 양변에 또 마이너스 일 곱했다 치고, 자, 요렇게 정리를 해 줍시다. 자, 요렇게. 자, 그리고 나서 요거 또 이거 또 안 해본 사람들은 헷갈리겠지만 대부분은 인수분해가 돼요. 자, 여기가 뭐 뭐는 뭐 알지 알지. 자, 이게 두 수가 곱해져서 상수항이 되면 되고, 그걸 합해서 얘를 만들게끔 조합을 잘하면 돼요. 조합을. 알았지? 근데 봐봐. 루트 삼 플러스 삼하고 루트 삼 플러스 이는 일 차이니까 어? 오케이 오케이. 자, 루트 삼 플러스 삼과 일을 그대로 곱하는 거야.
알았지? 그리고 얘랑 얘랑 더해서 이 숫자를 만들려면 어디다 마이너스를 붙여야 될지를 봐. 자, 여기니 여기니. 그렇지, 여기다 붙이면 되겠지. 자, 그러면 루, 마이너스 루트 삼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일 하니까 마이너스 루트 삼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. 됐어? 끝났다고, 인수분해가. 자, 인수분해는 요렇게 한 줄, 요렇게 한 줄 답을 쓰는 거니까 여기는 xx 그냥. 자, 그래서 답은 x 마이너스 루트 삼 플러스 삼 요렇게 인수분해가 하나 된 거고, 그치? x 플러스 일 요렇게 된 거잖아. 딴, 다 됐지? 자, x값 쓰세요. 답은 x는, 자, 여기 뭐 넣어야 빵대? 그래, 루트 삼 플러스 삼이지 그대로 뭐. 자, 또는 또는 x는 마이너스 일. 자, 그래서 사백구십오 번은 아, 무리수를 유리화한 후에 우리 늘 하던 방법대로 인수분해하고 답을 써주면 되겠습니다. 됐죠? 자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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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연습해보자. 자, 봐봐. 이번에는, 어, 더 편해졌네? 자, 여기 한 하나짜리다. 그치? 자, 이차항의 계수를 유리수로 고치기로 했으니까 양변에 루트 오만 곱해주면 되잖아. 이제 루트 오만. 자, 이렇게 곱해주면 오엑스 제곱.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할 건데 얘네들한테 다 곱해야 되지, 그치? 마이너스 그대로 써주고요. 오 루트 오에, 그치? 자, 얘한테 루트 오를 곱하면 되니까 음, 마이너스 십이겠다, 그치? 십 엑스 요렇게. 그리고 상수항에도 곱해야 되니까 십 루트 오. 아이고 아이고, 부호가 마이너스네. 마이너스 십 루트 오. 됐죠? 됐다. 자, 근데 보니까 어 여기 보니까 쉽게 풀어야지. 여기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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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? 모두 다 공통인수를 오를 갖고 있기 때문에 양변을 이번엔 오로 나눠버릴 거야. 그치? 자, 그러면 x제곱. 자, 여기 오로 나누면 루트 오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. 그치? 그리고 여기도 오로 나누니까 마이너스 이 루트 오. 아이고, 아이고. 됐죠? 그리고 인수분해 되는 것만 좀 잘 생각하자고. 그치? 자, 여기는 이 곱하기 루트 오. 자, 뻔히 보이지? 이 곱하기 루트 오. 그러면 여기 이렇게 맞출 수 있잖아. 답이 마이너스 루트 오 플러스 이가 돼야 돼. 그럼 마이너스는 이쪽에 붙여주면 되겠지. 됐나요? 자, 다시 확인. 이 곱하기 마이너스 루트 하면 마이너스 이 루트 오. 이 더하기 마이너스 루트 하면 마이너스 루트 오 플러스 이. 정확하게 맞아 떨어졌지, 그치? 자, 인수분해 결과는 x 플러스 이 한 묶음이랑 x 마이너스 루트 오 한 묶음이 된 거야. 자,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이 또는 루트 오가 정답이 되겠지.
됐죠? 자, 다음 문제. 어, 계속 똑같은 문제라. 그치? 이거는 니네가 한번 해볼까? 자, 이거는 시작 아니다. 마무리하자. <laughs> 자, 이번에도 양변에 뭐 곱할 거야, 이제? 합차, 합차. 그렇지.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을 양변에 곱할 거예요. 자, 얘한테 곱하면 이 빼기 일이니까 일이다. 와, 편하다. 그치? 자, x제곱 그대로 쓰면 되고요. 그치? 자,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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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또 곱해야 돼. 얘, 얘랑 얘랑, 그치? 자, 그러면 여기다 곱하는 걸 한번 써볼까요? 자, 삼 플러스 루트 이지. 자, 또 분배하면서 이렇게 하면 삼 루트 이. 자, 이렇게 하면 이. 자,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삼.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루트 이. 자, 이제 여기다 정리할까? 자, 루트끼리는 삼 루트 이 빼기 루트 이니까 이 루트 이. 자, 상수는 마이너스 이. 자, 요거가 일 차항의 계수. 자, 그리고 상수항은, 상수항은 이제 얘랑 얘랑 곱하는 거지, 그지? 얘랑. 그러면, 어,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니까 이. 자, 마이너스 루트 이. 이렇게 되겠다. 끝. 됐죠? 자, 이번에도 인수분해가 될 거야. 그치? 음, 어떻게 인수분해를 할까요? 자, 얘가, 어, 얘를 이렇게 정리해볼까? 좀 보기 편하게 x제곱 플러스, 왜냐면 얘가 이 루트 이가 나와야 되거든. 그치? 그러면 얘를 인수분해하는 거야. 인수분해. 뭘로? 루트 이로. 루트 이로 묶으면 얘가 루트 이 마이너스 이 요렇게 되지. 그치? 자, 그래서 여기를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 마이너스 일로. 자, 그러면 얘랑 얘랑 더해져서 얘가 된 게 확실하지. 그치? 자, 얘랑 얘랑 곱하면 얘, 얘랑 얘랑 더하면 얘, 이렇게 되잖아. 그치? 자, 인수분해 결과는, 자, 여기 엑스엑스였으니까 x 플러스 루트 이 하나, 그 다음에 x 플러스 루트 이 마이너스 일 하나는 빵. 자, 답 하나는 이제 여기다 답 쓰자. x는 마이너스 루트 이 또는 x는 어, 여기 부호 바꿔야 되지, 그치? 마이너스 루트 이 플러스 일 요렇게 되겠네. 됐나요? 당연히 여기 여기 똑같이 마이너스 루트 있고 여기 일 더해졌으니까 요 녀석이 더 큰 답이야. 그치? 그럼 여기다 바꿀까? 문제에서 알파 베타라고 했는데 베타가 크다라고 그랬으니까 얘가 베타 값이고요. 그치? 얘가 뭐야? 알파 값이 되겠지. 자, 문제에서는 알파 마이너스 이 베타라고 그랬으니까 알파가 여기다 쓸게요. 알파 마이너스 이 베타, 알파 값이 얼마라고? 마이너스 루트 이. 자, 베타 값에다 이를 곱할 거야. 그러면 마이너스 이 루트 이 플러스 이 이렇게 되겠지. 그치? 자, 요 녀석 두 개는 마이너스 삼 루트 이가 되고요. 자, 상수는 플러스 이가 돼서 정답을 찾아주세요. 근데 어? 없다. 뭐가 잘못됐어?
뭐가 돼요? 아, 여기 빼기구나. 마이너스 이를 분배했구나. 여기 플러스로 바뀌어야 돼요. 아유, 쏘리. 됐지? 자, 그러면 정답은 루트 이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네. 정답 몇 번? 그렇지, 삼 번이야. 자, 여기 마지막에 부호 좀 조심했어. 선생님이 실수했네. 자, 일단 얘들아, 여기 보면 실수한다라는 게 가장 핵심인 것 같아. 아니, 실수화가 아니다. <laughs> 유리화. 왜 그래? 자, 유리화하는 게 핵심이야. 알겠죠? 자, 수고 많았습니다.